여화수호 러브스토리가 본편에서는 더럽게 안 빠지는데 못다한 이야기에서만 진도가 쭉쭉 빠져요. 도대체 언제 사랑하는 거 인정할 거야? 둘이 잠들었을 때만 서로 보고 웃을 거야? 이 둘은 서로의 목숨을 몇 번이나 구해야 이어지는 걸까요? 이미 사랑은 충분한 것 같은데 결국은 신분 때문이겠죠. 여화가 과부니까요. 그런데 뭐 살아있는 솔루션이 등장했습니다. 바로 정희. 지금이야 예쁘니까 여화한테 껄떡거렸지만 예고를 보니 고수호와 여화의 마음을 아는 모양이에요. 서양식으로 쿨하게 빠져줍시다. 근데 쿨하게 죽으면 안 돼요. 좌상이 보더니 반가워하는 게 아니라 죽이게 생겼다. 애초에 좌상이 내보냈네요. 죽은 자식이라 생각하고. 뭐 그 당시 파란 눈의 며느리 파격적이었겠죠. 그럼 어머니한테라도 알려주지. 저 어머니 저러다 명이 쫄겠어요. 근데 참 어머니는 위대해요. 정이 운전가 한번 나갔을 뿐인데 어머니와 유모에게 다 걸렸어요. 스쳐서 봤는데도 알아보더라고요. 살아있는 걸 알았다면 그게 정이라고 확신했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오늘의 메인 스토리. 지금까지 우리 다 추측해서 알고 있었지만 수면 아래 있었던 팩트들이 수면 위로 아주 노골적으로 쭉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. 좌상의 지시를 받아 난경이 직접 선왕에게 차를 올려서 그걸 먹고 죽은 구체적인 과정이 밝혀졌죠. 그리고 좌상이 수하들을 풀어 조성후가 가지고 도망친 옥패를 빼앗았어요. 결국 지금 옥패를 가지고 있는 게 좌상이네요. 그렇다면 저 좌상의 옥패만 찾으면 좌상이 역모의 중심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부터 진정한 공조가 시작되겠네요. 여화, 수호, 윤학 삼각 라인의 본게임. 여화가 자기 집을 뒤져서 옥패의 위치를 알아낸 다음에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금위영 종사관이 짠 하고 나타나서 뒤집고 그걸 찾아내서 역모를 증명하지 않을까요? 물론 쉽진 않을 거예요. 집이면 너무 뻔하긴 하죠. 좌상이 그걸 그냥 자기 서랍에다 넣어놨을 리도 없고 의외의 장소일 것 같긴 해요. 되게 뒤통수로 여화가 매일 앉아있는 사당에 숨겨놨거나 강필직이 관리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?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누나를 위해 강필직이 좌상을 배신하면서 죽고요. 결국 누나 잘못이 아니고 진짜 역적은 좌상이다. 뭐 피는 물보다 진하다를 외치면서요. 그리고 한 가지 더. 저는 여화 오빠가 살아있을 것 같습니다. 죽는다고 표현했지만 여화가 오빠가 실종된 한참 후에 오빠와 자주 갔던 곳에서 검을 발견해요. 모습을 드러낼 수는 없지만 오빠가 여화를 위해 준비한 건 확실하니까요. 난경과 필직의 남매라면 이쪽에는 여화와 조성후 찐남매 서사가 임팩트 있게 풀릴 것 같습니다. 저는 다른 이야기로 곧 다시 돌아올게요. 밤피꽃은 아나여우와 함께. 아나여우 구독 구독.